숭이를 쓰레기통에 버리면 어떻게 다리만 보이네. 어머. 예언이 친구 아니야, 예언이 친구. 숭이 얼른 꺼내요. 쓰레기통에 버리는 거 뭐예요, 그거? 예언이 기저귀 버리는 데다가 친구를. 어? 이게 뭐야? 너 숭이 어디로 가져간가 했더니 왜 여기다가 버리고 있어? 에? 낑낑대고 있어, 어머? 이게 뭐야? 참나. 안아줘. 다시 안 그렇게 해. 숭이 너 신생아 때부터 친구잖아. 자, 가지고 놀아. 이뻐해주고, 뽀뽀. 그래, 뽀뽀. 너 쓰레기통에 버리면 어떡하냐? 나빴어. 뽀뽀해줘. 이뻐해줘. 슈. 음, 뽀뽀해줘. 슈. 너무 좋아. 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숭이한테 알려주는 거야? 어, 미음. 미음. <laughs> 숭이랑 잘 놀아, 이제. 어? 쓰레기통에 빠뜨리지 말고. 얼마나 보기 좋아. 아이고, 좋아. 숭이 재밌겠다. 엄마 길 치워줄게. 숭이랑 놀아, 연아. 과일도 다 담아야 되겠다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아구. 어, 아니야, 그거 잘 잡으라고 엄마 그렇게 해놓은 거야. 슈, 슈.